성공적, 성공적.
안녕하세요. <laughs> 운동하는 여자 러닝의 영입니다. <laughs> 제가 현대자동차 H 스타일리스트에서 삼 개월 동안 세 대의 차량을 지원받았어요. 그래서 첫 번째가 산타페 하이브리드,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팰리세이드인데, 제가 첫 번째 리뷰를 그렇게 잘 못한 것 같아서 이렇게 대형 유튜버를 초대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팰리세이드, 두 번째 팰리세이드 차량을 리뷰해 볼 건데요. 저는 주로 아웃도어를 많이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아웃도어 위주의 차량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팰리세이드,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팰리세이드 캘리그라피 칠 인승이고요. 전면 그릴과 범퍼 라인이 좀 많이 달라졌어요. 그리고 이 라인이 이제 색깔이 똑같아지면서 좀 더 웅장한 느낌을 좀 더 좌우해내고요. 후면도 보시면 범퍼 라인이 달라져가지고 웅장하고 깔끔한 느낌이 좀 더 좌우해냅니다. 이제 아웃도어에서 가장 중요한 <laughs> 트렁크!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. 트렁크는 전자식으로 이루어져 가지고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. 완차로 휴대할 수 있고, 제가 지금 리뷰를 한다고 이 열을 접어놨는데 삼 열만 접어도 자전거가 완차로 들어가거든요. 이 열을 다 접고 이제 보조석만 두 명이서만 탈 수 있는데 뭐 끼워 넣으면 세 명이서? 근데 지금 저는 삼 열만 접고 이 열 열어서 네 명까지 탈 수 있는 그런 패밀리형 에스유브이입니다. 안전. 그리고 이제 삼 열을 한번 볼게요. 삼 열은 지금 전동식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좀 더 공간 적재에 대해서 많이 신경 썼다는 게 보여지더라고요. 삼 열 보면 여기 전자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열 한번 왼쪽을 한번 올려볼게요. 전동 삼 열 좌석이어서 삼 열에 대한 공간 배려가 많이 느껴지고 있거든요. 특히 삼 열은 조금 아쉽긴 마련인데 배려가 확실하게 느껴져요. 삼 열에 대한 배려가. 이거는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, 일단 내릴게요, 얘는. 그리고 차박하기 좋다고 생각드는 게, 아! 참고로 이렇게 머리가 알아서 내려갑니다. 차박하기 좋다고 생각하는 게 <laughs> 저 왼쪽 그리고 오른쪽에도 지금 유에스비 단자가 보여요. 유에스비 충전기는 총 다섯 개가 있거든요. 일 열에 한 개, 이 열에 두 개, 삼 열에도 두 개. 좀 삼 열에 대해서 배려를 진짜 많이 해줬다, 이 생각 계속 드는 거예요. 그리고 차박에 좋다고 생각 드는 거는 똑같이 접어볼게요. <laughs> 아, 이거 안 웃겨요? 저 맨날 웃긴데 저거. <laughs> 그래서 차박하기 정말 좋은 사이즈? 저 혼자 잔다면 여기서 뒹굴뒹굴까지 가능한, 두 명이서도 가능한? <laughs> 이제 이 열을 볼게요. 이 열도 이렇게 접혀져 있는 것을 이제 기계식으로 필 수 있거든요. <laughs> 그리고 삼 열에 들어갈 때 중간에 독, 독립적으로 이 열 좌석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 <laughs> 움푹 파여 있는 부분이 공간이 좀 많아서 제가 백육십삼인데도 머리가 닿지 않아요. <laughs> 그리고 나서 또 삼 열! 아, 삼 열 강조! 삼 열이 지금 보면 좀 더 넓게 앉을 수 있게끔, 누울 수 있게끔 만들어 놨거든요. 그래서 뒤에 트렁크에 공간이 많다면, 짐이 없다면 삼 열은 편안하게 갈 수 있게끔 패밀리 에스유브이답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열에 보시면 이 열은 팔걸이가 있어가지고 좀 더 편안하게 앉을 수 있게끔, 그리고 똑같이 SUV 백이십 볼트가 들어갈 수 있어서 좀 차박하기 좋은 아이템들이 많고요. 여기 보시면 히터랑 에어컨이 따로 구비되어 있어서 좀 여기 뭐야, 이 열 좌석에게도 배려심이 많이 느껴집니다. 아, 유에스비 단자도 있다는 거? 스마트 세대잖아요. <laughs> 충전 매일 해야죠. 그러면 이제 운전좌석으로 한번 가볼까요? 아, 맞다, 이거. 그리고 여기 보시면 햇빛 가리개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어요. 일 열 운전좌석으로 제가 제일 많이 있는 부분인데 일 열로 가시면 일 열로 가시면 역시나 적재 공간, 적재 공간이 너무 좋아요. 여기 보시면 유에스비 하나 있고 이런 컵홀더를 이제 푸시를 누르면 안 되네. <laughs> 푸시 아니었어. 이런 식으로 좀 적재 공간 활용할 수 있고, 여기 무선 충전기가 있거든요. 무선 충전기도 활용할 수 있고, 쓰지 않으면 편안하게 눌러주시면 됩니다. 패밀리형 칠 인승이다 보니까 삼 열까지 신경 쓰기가 사실은 좀 어려워요. 근데 여기 보시면 누가 안전벨트를 안 했는지 확인해서 혼낼 수 있고요. <laughs> 꼭 보여드리고 싶은데 후석 대화. 전석 마이크를 이용하여 운전자 음성 후석. 삼 열은 신경 쓰기가 많이 어렵잖아요. 그러면 전석 마이크를 통해서 운전자 음성은 후석 스피커를 출력한다고 합니다. 지금 대화하기. 내 말 들리냐? 이런 식으로 <laughs> 합니다. 제가 아까 한 시간 갔다 왔는데 연비가 지금 십일 점 팔이 찍혀 있거든요.
참고로 초보 기준이다 보니까 저 브레이크, 브레이크 정말 많이 밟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에코 모드, 드라이브 모드를 또 바꿀 수 있는데 저는 주로 에코 모드에 두고요. 컴포트, 에코, 스포츠, 스마트 이렇게 바꿀 수 있고, 시각, 시각적으로 너무 보기 좋은 게 계기판을 보면 컴포트, 에코, 스포츠, 스마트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 각각 뭐 에코 모드로 하면 아무래도 연비가 조금 더 싸겠죠? 전 에코로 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한번 출발을 해볼게요. 제 발이 좀 편안했던 부분은 오토 홀드 부분. 오토 홀드 달리다가 이제 발을 떼어도 느낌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초보 운전에게 제가 칠 인승이어서 쫄지 마세요. 저 초보 운전이거든요. 아직 초보가 붙어있는데 제가 몰래 뗐어요, 촬영 때문에. <laughs> 그 차량선도 많이 유지해주고 디젤치고는 조용한 감도 많이 느껴집니다. 좌회전을 누르잖아요. 그럼 여기 보시면 이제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어요. <laughs> 옆 차선 보기가 제일 힘들잖아요. 끼어들기. 이렇게 저는 이런 돌 때 꽤 많이 무섭거든요. 그럴 때는 이런 view를 활용을 해가지고 보기도 하고, 원래 주차할 때 봐야 되는데 제가 좀 많이 쫄 보여서 가끔 이런 식으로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. 예, 정말 다양하게 view가 나와서 내가 지금 잘 가고 있는지 확인도 되고, 오, 오, 그 주차하고 삥 하면 굿! 자전거 타러 갑시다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